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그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부산 일러스트 페어에서 구매를 했던 굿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야 영상을 찍다니 말도 안 되죠. 우선은 짠! 노트북 파우치. 요거는 어떤 작가님한테서 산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작가님 이름도 기억을 못하고 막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는 꽤 커요. 13인치? 제가 가끔씩 사용하는 요 에어 노트북 요거를 담을 만한 파우치를 찾고 있었는데 딱 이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거기 다 둘러봤는데 이게 제일 이쁘더라고요. 제가 원래 곰돌이 캐릭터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이쁘고 사랑스러운지 몰라. 또 마음에 들어요. 이거를 이제 여행을 가거나 외출을 할 때 여기 쏙 담아가지고 넣을 수 있고, 굉장히 공간이 커서 좀 무겁긴 한데 <laughs> 이거랑 이렇게 아이패드도 같이 넣을 수가 있어요. 저는 또 아이패드도 케이스가 핑크고 요 맥북 에어도 핑크라서 딱 깔맞춤으로 좋은 것 같아요. 앞에 디자인이 이렇고요. 뒤쪽은 이렇게. 지금 너무 무거운데 <laughs> 두 개를 다 넣으니까 딱 깔끔하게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때 요거를 35,000원 주고 샀거든요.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죠. 4만원에 파시는 분들도 있던데 35,000원이면은 너무 괜찮지. 이 정도 퀄리티에. 되게 질도 좋고 푹신푹신하고 그림도 너무 이뻐. 색상도 톤 다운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제 이뻐요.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하니까 작가님이 다른 것도 끼워주셨거든요. 떡 메모지도 끼워주셨는데 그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다음은 제가 제 부스 앞 맞은편 오른쪽에 있었던 이제 하루 작가님의 부스에서 샀던 제품인데요. 엽서랑 스티커를 좀 샀어요. 그 작가님이 저 혼자 평일에 혼자 앉아 있어서 이제 배고플 것 같았는지 빵을 갖다 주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인성도 좋으시고 그림도 너무 멋지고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 작가님이에요. 하루 작가님의 스티커. 요거는 500원이었나? 너무 이쁘지 않아요? 나 계속 이 그림이 눈에 들어와가지고 부스에 혼자 앉아있는데 손님 없을 때는 계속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림이 예뻐가지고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센스 있게 잘하셨더라고요. 이런 귀여운 그림을 그리시는 작가님이셔요. 너무 예쁘죠? 그림을 보면은 굉장히 행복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렇게 맞다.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카메라에 잘 잡힐진 모르겠는데 이렇게 반짝반짝 거려요. 이런 걸 또 어떻게 제작을 하시는 건지. 스티커만 이렇게 4개를 샀죠. 하고 이제 엽서랑 이렇게 예쁘게 소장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팜플렛도 주셨는데 이게 약간 구겨졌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하루 나를 기억하고 어느 날 먼저 다가와주면 마음이 잘 전달될 것 같아서 벅차올라요 라는 요런 이제 멘트가 있어요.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알 수 있는, 그림과 성향을 알 수 있는 그런 팜플렛인 것 같은데 나도 다음에 이런 거 제작해야겠다. 제가 첫날에 이제 마감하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고양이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네오다 작가님이라고 저를 인스타 팔로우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번에 같이 팔로우를 하면서 안면을 트게 된 작가님인데 이렇게 고양이를 그리시는 작가님이시거든요. 너무 잘 그리지 않아요? <gasps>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이분은 진짜 그림을 거의 사진처럼 잘 그리시죠. 요거는 명함이거든요. 이런 것도 그리시고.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말고 열쇠고리도 하나 샀는데 그거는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찾아볼게요. 찾았어요. 이게 제가 맨날 드는 막백인데 저희 고양이들이 끌어가지고 막 난리난 가방이거든요. 이거 엄청 자주 매니까 여기다가 달았어요. 너무 이쁘죠? 차에다가 달았는데 차에는 이제 위치가 좀 어설퍼가지고 떼고 여기다가 달았어요. 너무 이뻐 진짜. 짜란. 요것도 네오다 작가님 그림이거든요. 요렇게 퀄리티가 좋은데 굉장히 엽서도 저렴하게 파시더라고요. 섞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에 넣어놔야지. 이거는 네오다 작가님의 스티커. 저는 거의 막 고양이만 산 것 같아요. 제가 고양이를 키워서 그런지 고양이밖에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요 작가님도 고양이 그림을 그리시는 작가님인데 현장에서 그림을 같이 그리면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요 그림을 지나칠 수가 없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 흰둥이랑 닮았어. 우리 흰둥이랑 똑같이 생겼어 진짜. 자, 요거를 구매를 하니까 껴주셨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저희 집 냉장고에다가 붙여놨거든요. 다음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작가님인데 미유 작가님이라고, 이 작가님도 고양이를 많이 그리시는 작가님이세요. 고양이랑 예쁜 여자 사람을 그리시는 분이신데 그 부스 철거하고 집에 가려고 이제 가는데 아니 그 작가님이 계신 거예요. 부산 일러스트페어 참가하신지도 몰랐어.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인사드리고 이제 보니까 고양이 요 자석을 이제 판매하시더라고요. 저희 고양이 흰둥이, 깜둥이, 뽀뽀 닮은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안 살 수가 없어서 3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냉장고에 요렇게 이렇게 달아놨어. 너무 귀여워. 미쳤어, 미쳤어. 저도 다음에 이제 내년 부산 일러스트 페어 할 때는 고양이 좀 많이 해가지고 판매할까 봐요. 고양이는 내가 갖고 싶어서 만들어야겠어. 다음으로는 이번에도 고양이인데 루나 민용이라는 작가님. 이거는 작가님의 명함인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나 진짜 이거 보고 많이 반성했어요. 나는 왜 이렇게 명함에 아이디어가 없었을까. 이렇게 은은하고 핑크핑크한 러블리한 그림을 그리시더라고요. 이분도 거의 고양이만 그리시는 작가님이세요. 이렇게 스티커 있어. 이렇게 고양이 3마리라 가지고 구매했어요. 제가 키우는 고양이도 3마리니까 의미가 비슷한 것 같아서 얘로 구매를 했죠. 이것도 루나 민용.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진짜 우리 흰둥이 같아. 우리 흰둥이가 이렇게 앙증맞고 귀엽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워. 미쳤어, 미쳤어. 이거는 이제 가방에 다는 거 아니면 열쇠고리 해도 되고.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어떻게 제작하는 거야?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이번에 제가 페어를 하기도 했지만 좀 많이 샀어요. 한 10만 원 이상 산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 안 돼. 돌아다니면 그냥 돈을 쓰게 돼. 근데 4일 내내 열심히 돌아다녔가지고 많이 샀죠. 단풍 작가님. 단풍 작가님이 진짜 제일 인상 깊었던 작가님인데 이 작가님이 정말 좋은 정보를 많이 주셨어요. 제가 일러스트 페어 처음 한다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많이들 이렇게 포스터만 하고, 두 번째 할 때는 스티커도 하고, 봉투는 어디서 사면 좋고 이런 좀 꿀팁, 돈 주고 들어야 되는 그런 꿀팁을 많이 전수해 주셨어요. 또 저는 귀여운 거 좋아하니까 보세요, 이런 거. 부일페 flex. <laughs> 부일페 flex. 이런 반짝반짝한 거 진짜 너무 탐난다. 작가님은 다꾸 굿즈를 주로 제작하시더라고요. 인스타그램 달아놓을 건데 자막으로 작가님 인스타그램 보면은 이런 다꾸 릴스 영상이 많이 있어요. 다꾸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요거는 이제 엽서인데 퀄리티가 진짜 좋은데 1,000원밖에 안 해요. 짠! 뒤에 이렇게 편지도 쓸 수 있게 양면으로 디자인 되어 있어요. 이쁘죠? 그리고 너무 이뻐 진짜. 이 작가님 때문에 다꾸를 다시 하게 생겼다니까. 이것도 요런 것도 해야 되는데 진짜. 요런 거. 저는 스티커를 제대로 안 만들어 봐가지고 몰랐는데 요런 거 칼선 따는 게 정말 힘들대요. 작가님이 또 좋은 정보를 알려주셨어요. <laughs> 정말 힘들다는 거. 그래서 웬만하면은 스티커는 하지 말아야 되나? <laughs> 규격화되어 있는 그런 것만 해야 되나? 요런 제품들 정말 이쁜 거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같이 샀어요. 이렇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몇 개를 사니까 작가님이 스티커 비싼 건데 이거 껴주셨어요. 이게 제일 인기가 많대요. 인기 많을 것 같아. 너무 예뻐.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홀로그램이 있는 거거든요. 진짜 예뻐. 제가 밑에 작가님들 인스타그램 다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다 팔로우 하세요. 예쁘죠? 이것도 다꾸할 때 쓰면 좋은 스티커예요. 제가 다꾸를 멈췄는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할까 봐요. 이거 써야겠어, 진짜. 그리고 요런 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다꾸 하시는 분들 인스타그램에 사진 찍을 때 이제 이렇게 다이어리가 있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거 딱 잡아주면서 이렇게 사진 찍었을 때 되게 이쁘게 DP하는 용으로다가 사용하는 거래요. 저는 지금 다꾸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이제 과자 먹다 남은 <laughs> 거 일단 쓰다가 다꾸를 다시 시작하게 되면은 그때 쓰려고요. 이제 이거 사면서 이런 것도 사실 제가 이제 참여 작가라 가지고 이제 목에 아티스트 이제 거는 거 있거든요. 그걸 메고 있으니까 많은 작가님분들이 그냥 막 가져가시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하나 사니까 막 두 개 껴주시고 그래가지고 막 섞였어요. <laughs> 어떤 걸 사고 어떤 걸 받은 건지 지금 좀 헷갈려요. 나나온? 요것도 와, 이거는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우리 뽀뽀 닮아가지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아트박스에서 사면 요런 거 적혀 있잖아요. 실제로 입점이 되어 있으신 건가? 이렇게 제조 연월, 교환 및 환불, 구입처 이런 거 다 적혀 있어요. 너무 귀여워. 저는 솔직히 떡메모지 사용할 일이 없는데 그냥 갖고 싶어요. 그냥 일러스트 페어 가면은 내가 딱히 쓸 데는 없는데 그냥 소장하고 싶어서 사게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또 flex한 게 제일 비싸게 주고 산 거는 아까 전에 그 노트북 가방 그거고, 이제 그 다음으로 비싸게 주고 산 거는 요거. 제가 또 컵 매니아라 가지고 진짜 저희 집에 컵이 많은데 많이 깨먹었고 또 많이 샀어요.
이 작가님의 이 장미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너무 예뻐. 진짜. 이걸로 우유 마시면은 나 완전, 완전 여자 된 느낌? 타투랑 스티커 굿즈를 주로 만드시는 작가분이세요. 이거를 사니까 다른 것도 껴주셨는데 이거 말고도 타투도 하나 샀거든요. 그거 지금 더 추워지기 전에 반팔 입을 때 얼른 해야 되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다음은 마지막으로 에브리에나 작가님. 이 작가님은 페어에서 처음 뵌 작가님인데요. 제가 이제 목요일에 첫 페어 오픈을 하고 혼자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되게 이쁘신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말을 걸어주시는 거예요. 구경하고 있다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제가 이따가 놀러가 보겠다 이랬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날에 찾아뵙게 됐어요. 저기 끝이라 그랬는데 3일 동안 화장실 가면서 막 열심히 막 두리번 두리번 했는데 못 찾겠는 거예요. 너무 이제 많기도 하고 이름도 까먹고 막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이미 팔로우를 했고 옛날에 엄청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어가지고 그 그림 때문에 팔로우를 했던 작가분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림을 샀죠. 제가 작가님한테는 그 말을 전하진 않았는데 저는 이 그림의 붓터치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그림 처음 봤을 때 감탄을 했어요. 이거 보고 이제 인스타그램 저장하게 하고 팔로우를 했었거든요. 요거는 이제 달력인데 저는 해마다 달력 사는 걸 좋아해요. 다른 작가님의 달력을 집에 막 걸어놓거든요. 제 그림 걸어놓는 것보다 다른 작가님의 그림 걸어놓는 걸 더 좋아해요. 요거는 이제 flex 했죠. 요거는 이제 12달 달력인데 A4보다는 좀 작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이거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12월, 이거 11월, 이거는 10월. 이런 그림 좋아. 제가 또 바다를 너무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제주도인 것 같아요. 또 바위가 깜장색인 걸 보니까. 그리고 너무 좋다. 이거 보니까 놀이동산 가고 싶다. 저랑 좀 감성의 결이 비슷하신 분인 것 같아요. 운치 있지 않아요? 이런 동네 살고 싶다. 작가님의 특징은 터치 터치 하나가 내공이 있다고 해야 되나? 내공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예사롭지 않은 터치감. 네, 화분 와, 미쳤다. 와, 장난 아니다. 이거는 봄 벚꽃. 이거 내 생일 있는 달이네. 3월달. 너무 좋아. February 2월달 분수 느낌. 진짜 이번에 작가님의 굿즈를 보면서 더 팬이 되어버렸어요. 이건 1월달.
너무 만족스러웠던 소비였습니다. 제 친구들도 이번에 페어 많이 놀러 왔거든요. 저 도와준다고 온 친구도 있고 저 보러 온다고 이제 와준 친구들도 있는데 다들 엄청 사더라고요. 내년에 이제 서울 일러스트 페어랑 부산 일러스트 페어 둘 다 참여를 할 건데 뭐 이제 선정이 되어야 되겠지만은 이제 내년에 또 참여를 하게 된다면 또 다양한 작가님들을 만나고 또 예쁜 굿즈도 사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페어 굿즈 구매 후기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